자업자득이라는 말은 외부의 힘이 아닌 자신의 행위가 결과의 원인이 된다는 불교의 핵심 가르침입니다. 악행을 하면 스스로 더러워지고 선행을 하면 스스로 깨끗해진다. 깨끗함과 더러움은 자신에게 달린 것, 어떤 누구라도 이를 대신하여 남을 깨끗하게 할 수 없다. 또한 모든 존재는 자신의 업의 주인이자 상속자임을 설명하는 부처님의 지혜의 말씀이 있습니다. 모든 존재는 자신의 행위의 주인이며 상속자이다. 자신의 행위로부터 태어났고 자신의 행위에 묶여있으며 자신의 행위에 의지하여 산다. 어떠한 행위를 하든 그것이 좋든 나쁘든 그 결과를 받는다. 지장경에서는 자신의 업에 따라 과보를 받는다고 합니다. 살생을 하면 단명의 과보를, 도둑질을 많이 하면 빈궁함의 과보를, 삿된 간음을 하면 참새나 비둘기 또는 원앙이 되는 과보를, 불법승 삼보를 훼손하고 비방하면 장님이나 귀머거리, 벙어리가 되고 짜증이나 화를 자주 내면 질병의 과보를, 인색하고 탐하는 사람은 구하는 것을 못 구하는 과보를 받는다고 합니다. 자신의 업감에 따라 받는 현실의 세계인 지금 여기에 고통이 있다면 그곳이 바로 지옥입니다. 뿌린대로 거둔다는 보편적인 진리는 과거의 행위는 오늘을 만들고 현재의 행위는 미래의 결과를 낳는다는 인과응보의 사상입니다. 개인의 윤리적 책임감을 넘어 현재는 물론 미래의 삶까지 영향을 미치는 업의 중요성을 깨달아야겠습니다. 지장경과의 인연을 지어보세요. 읽으면 기적이 생긴다는 기적의 서이며 원하는 바를 이루게 해주는 약속의 경전이기도 합니다. 지금이라는 점의 연속선이 바로 미래임을 알고 손가락 한번 튕길 사이라도 선한 영향력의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